선후TV. 안녕하세요, 선우예요. 오늘은 레고 닌자고 하이드로 전함을 만들어 볼까요? 말, 만들어 볼 거예요. 해볼게요. 여기 보면 이렇게 피규어들이 열 개가 있고요. 그리고 뒤에 보면은 여기 기능이 로봇 변신하고 이렇게 도 되고 이렇게 미사일도 발사가 돼요. 그리고 여기 타, 조그만 탐험선이 있고 이렇게 문이 열려요. 그리고 여기 악당들과 닌자들이 있어요. 이젠 개봉해 보겠습니다. 와,
우와.
와, 봉지가 많아요. 봉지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 봉지가 있고요. 그리고 봉지가 하나 더 있네요. 음, 이런 투명한 종이 같은 게 있고요. 이렇게 스티커 설명서가 있습니다. 이젠 시작해 볼게요. 아빠가 부품 찾아줄 거예요. 뭐야? 없어 왜?
뭐가? 총?
응.
어, 총을 안 줬구나.
왜 계속 깜빡해?
<laughs> 깜빡할 수도 있지.
깜빡할 수도 있지. 여기에 마치 이걸 낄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렇게 딱 낄 것 같은 느낌이에요.
너 껴봤잖아.
아, 왜?
<laughs> 어? 너 워터 드래곤 만들면서 해봤잖아.
아, 그래도 알려주고 싶어.
<laughs> 그래? 이건 누가 사준 거야?
이거?
응.
산타.
응.
산타크로스.
산타 할아버지가 어제 선물해 주셨어, 그치?
응. 나는 어제이고요. 우리 우리 뭐지?
아직 설날 아니야.
거의 다 다가. 선생님이 거의 다 오간다고 했어.
가오리, 가오리. 이렇게 있고, 이렇게 투명색, 이렇게 유리 같은 곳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이렇게 돌아가요. 어? 돌아가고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요. 자,
선우야, 오늘 스파게티 무슨 스파게티 해줄까?
음, 음,
토마, 토마토 소스로 해줄까? 그냥 소스 없이 해줄까?
음,
오늘 토마토 소스로 하자.
음, 음, 오늘 토마토 소스.
어때? 선우, 이 다음에 중복되는 거 있는데 하나는 아빠 만들어도 돼?
중복?
어, 똑같은 거 두 개 만들어야 돼.
응, 한 개 아빠 만들어도 돼. 야호!
아빠도 한번 만들어야지.
아빠도 한번 만들지. 뭐가 뭐, 반복, 뭐가 중복이야?
이게 엔진인 것 같아.
아, 엔진!
응.
엔진 가동 부스터! 상쾌도하다 종이 울렸어. 장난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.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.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. 헤이. 오, 마치 이게 부스터가 될 것 같아요.
응.
이렇게 해서 여기 봐봐요. 탐험성 같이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. 근데 아직은 작아요.
선우, 이게 네 개가 들어가거든?
응, 맞아.
그럼 아빠 두 개 만들어?
응,
두 개 만들어? 세 개 만들어?
두 개.
두 개만 만들어?
응,
그럼 너 두 개 만들 거야?
응.
알았어.
그냥 아빠 세 개 하면 안 돼?
<laughs> 알았어.
어, 이거 한 개 안 했어.
어?
이거 왜 안 했어?
했어. 이거를 요 밑에
아니, 이거 왜 하나 안 했냐고.
두 개야?
응.
어? 그렇네.
뭐 이거 봐봐.
응.
이 줄이 여기 딱 되는 거였어.
응.
응. 이렇게 딱 돼요. 부스터처럼 이렇게 돼요.
응.
와, 좀 길다. 벽을 세우자. 벽을 세우자.
여기 또 제이도 있어.
뭐?
제이도 있어.
카이라고.
아, 제이도 있다고?
아니, 이건 니야.
아니야. <laughs>
응. 진한 파란색이 쟤야.
아, 그렇네.
하늘색이 니야.
하늘색이 니아네.
아, 내가 잘못 알았네. 내가 이 칸을 다 안 했어. 으으으. 와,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.